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박셀바이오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 박셀바이오라고 하는 친구가 어떤 이제 기본적으로 뭔가를 좀 이제 해 나가고 있다. 뭐 나름 그래도 쪽팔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라는 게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사실 부족해요. 네, 상당히 부족하고 또 추가적으로 더 해나가야 될 게 굉장히 좀 많이 있고, 근데 이제 그런 추가적으로 해나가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못하고 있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계속 주가가 재미없게 된다. 그리고 뭐 이제 신약 개발, 뭐 이제 NK 뭐 항암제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뽕맛을 정말 누려볼 만큼 다 누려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 박셀바이오가 30만 원까지 갔잖아요. 그런데 NK 자연살해세포를 통한 면역항암제를 이제 구현하라는 거는 사실 뭐 이렇게 큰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. 그냥 얘는 얘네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만들어내고 있고, 또 이제 그거랑은 별개로 굳이 박셀바이오의 기술을 탐내지 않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충분히 본인들이 원하는 걸 좀 이제 만들어낼 수 있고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이제 보이고 있고, 실제로도 지금 기업들이 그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박셀바이오가 더 이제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빠지게 될 가능성이 좀 상당히 크다라는 생각을 저는 지울 수가 없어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. 그래서 좀 어렵다라고 하고, 그리고 이제 박스디씨 같은 경우도 이게 통계적 유의성이 나왔는데 경쟁사 대비해서 그렇게 큰 좀 이제 경쟁력 있는 모습은 안 나와가지고 스스로 문을 닫은 거잖아요. 접었잖아요. 박스디씨 같은 경우에. 그런 흐름이 다시 나올 수 있다라는 거. 그게 솔직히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뭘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제 생각을 해봤을 적에, 아, 그냥 이렇구나. 좀 어렵네. 그냥 근데 뭐 어쩌겠어. 그냥 이어가는 대로 이어나가 봐야지 하는 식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 말고는 별다른 방법이 없다. 예.